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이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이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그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그 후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유대로 다시 가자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예수는 그의 죽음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나 그들은 잠들어 쉬는 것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생각을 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하시니 디디모나 하고 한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붙들어야 되는 믿음 중 하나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로 의심하지 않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나를 향한, 특별히 나의 가정을 향한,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향한, 여러분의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사랑을 끝까지 의심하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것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실은 하나님의 이 절대적인 사랑을 우리가 가끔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항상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 나를 향한 사랑 생각할 때 우리 가운데는 합리적인 어떤 논리성이 있거든요. 또 그리고 상대방적인 조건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 때문에 우리는 의심하는 것이죠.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정말로 절대적으로 나를 사랑하신다면 그분은 분명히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고 또 그분은 가능하신 것이 없으신 분이시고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 아니신가. 그렇다면 결국 모든 어려움들이 풀려야 되지 않는가? 고난 속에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셔야 되지 않는가? 아, 그런 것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이 아닌가? 아, 그런 사랑을 보여주셔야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고 내가 믿는 것이고 간증이 되고 고백이 되어야 될 텐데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기대하고 기도하는 만큼 쉽게 말씀드려서 나쁜 일이 별로 없고 다 좋은 일들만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다고 하지만은 의심할 수밖에 없고 또 낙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들의 연약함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현실이 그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이런 부분들을 너무나 잘 타치해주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마음속에 상당히 닿았던 그 구절은 실은 오늘 뭐 제목과 같은 말씀인데요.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 하반절에 보았더니 이런 말씀이죠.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 말씀이 너무나 제 마음에 닿았어요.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주님이 정말로 사랑하시는 자도 병든다. 예. 우리 주님은 이 가난한 베나, 베다니라고 하는 동네에 사는 이 세 남매 식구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마리아, 마르다, 그들이 그렇게 의지했던 오라비인 바로 이 나사로. 이 식구들을 정말 주님은 정말로 사랑했습니다. 어, 그를 향한 우리 주님의 사랑은 아주 각별하고 특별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도 아, 저 세 남매는 예수님이 아주 각별하게 아, 사랑하는 자들이지라고 많은 사람들이 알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가정의 가장 기둥인 주님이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큰 병에 걸린 것입니다. 이 상황에 너무나 당황했고 절박했던 이 누이들이 오늘 말씀 삼 절에 보니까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다급하게 예수님에게 전하고 있죠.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예. 우리 주님의 반응은 너무나 비현실적이고 그리고 그 비현실적인 확신에 차 있으시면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봤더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죽을 병이 아니래요. 그런데 죽습니다. 죽을 병이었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우리 주님을 저들이 찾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움직임과 행동은 사랑한다면은 바로 그들에게 달려가셔서 나사로가 죽지 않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논리적인 생각이고 합리적인 생각인데, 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더 시간을 끕니다. 육 절에 봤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오히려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러셨을까? 사도 요한은 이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하면서 그 이유에 대하여 너무나 분명하게 오 절, 바로 그 오 절에 육 절에 예수님께 행동하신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오 절에 봤더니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어떻게 했다고요? 사랑하시더니, 사랑하시더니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역설적인 말씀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사랑하신다면은 이틀을 머무시면 안 되죠. 분명히 죽을 병이었고, 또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알잖아요. 죽었어요. 나중에는. 죽기 전에 달려가셔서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음을 좀 시원케 사랑하니까 저들의 간절한 요청을 들어주셔서 좀 기쁘게 해주셔야 되지 않았을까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내일 본문이지만 내일 본문은 이제 건드려도 되잖아요. 예, 주일날이니까. 그래서 내일 본문은 우리가 보게 되면은 마리아와 특별히 마르다가 주님을 원망하거든요. 이십일 절 내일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나중에 도착하거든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뭐 너무나 합리적인, 보통 우리의 생각이죠. 왜 여기 안 계셨습니까? 주님이 계셨더라면은 우리 오라버니가 죽지 않으셨을 텐데. 어떻게 보면 원망에 찬 그러한 솔직한 고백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생각과 차원을 뛰어넘는 분이십니다. 사랑하셔서, 정말로 사랑하셔서 이틀을 넘게 지체하셨고, 그리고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 만에 그 베다니에 도착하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나사로가 결국 죽었음을 예수님은 그곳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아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어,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잠자는 걸로 해석을 하셨어요. 그렇지만 제자들의 생각은 아, 정말 잠자는 걸로 생각했어요. 아, 잠자는 거니까는 병이 난 거네요. 어, 죽지 않, 않을 거겠네요. 어, 그러니까는 다행이네요. 그래서 십이 절에 제자들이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러나 예수는, 예수님은 그의 죽음을 가리키신 것으로 말씀했지만은 제자들은 아, 잠자다가 이제는 다 나서 쉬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보십시오. 십사 절 그리고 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밝히 말씀합니다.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보세요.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우리 생각하고 다르죠. 마리아 마르다 생각하고 다르죠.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뭐라고 그래요? 믿게 하려 함이라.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 주님은 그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기 위했던 것이었습니다. 무엇을 믿게 하기 위한 것일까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을 보여줌으로써 우리가 가장 실망하고 실족하고 시험에 빠질 수 있는 가장 고난 중에 고난인 죽음마저도 절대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에서 뺏어갈 자가 아무도 없음을 예수님께서는 믿도록 하기 위하여 지체하셨던 것이고, 나사로가 죽은 지 정확하게 삼 일 만에 다시 그를 깨우러 가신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로 이 생명의 부활의 참 능력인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지체하셨던 것이죠. 이것이 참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의 능력이고 복음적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내일 본문인데요. 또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에 그 유명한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십삼 절에 뭐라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맞다, 맞다, 맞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할렐루야. 어떻게 대답합니까? 이십칠 절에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고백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체하신 것이죠. 바로 이 고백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고백 안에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나를 향한, 여러분의 인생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을 향한, 주님의 생명 되시고 몸 되신 교회를 향한, 내일을 향한, 여러분의 죽음의 순간을 향한, 그 누구의 사랑하는 자의 죽음마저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이 절대적인 사랑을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허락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지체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자도 병듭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사랑하기 때문에 이 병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생의 끝자락은 아닙니다. 그 뒤에 우리 주님의 한없는 사랑이 여러분의 고난을 통해서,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변함없이 있음을 의심하지 않는 우리 뉴욕 장로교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주님이 지연되는 것 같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이 기도하기도 전에 여러분의 모든 기도 제목을 다 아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 눈물이 결국은 영원한 기쁨이 되도록 만드시는 그 주님, 주님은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이 중요해요. 자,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는 중요한 이 적용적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인가 봤더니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주님께서 중간에 하세요. 우리 놓칠 수 있는 부분인데 구 절 그리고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구 절 십 절 말씀을 읽으면서 결론으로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낮이 열두 시간이 아니냐? 사람이 낮에 다니면 이 세상의 빛을 봄으로 실족하지 아니하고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뭐예요? 실족하느니라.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이 되고 우리의 마음이 돌짝같이 굳어지면은 실족해요. 모든 실족이 오래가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이 어느 순간부터 돌짝같이 굳어져서 주님의 영원한 사랑의 빛이 들어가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빛이 존재해서가, 존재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막혀 있는 거예요. 막혀 있는 거예요. 아무리 주님이 두들겨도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 일들을 통해서 막혀 있으면 여러분의 신앙 자체도 의심이 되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에서 여러분이 그 신앙생활을 힘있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 마치 나의 모든 신앙이 점점 점점 메말라 죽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나사로는 그 어두움 가운데에 있습니다. 돌을 옮겨라 라고 그러죠. 돌을 옮기는 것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돌을 옮겨야 나사로가 그 빛이 들어가고 생명의 빛이 들어가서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돌을 옮기는 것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문을 열라라고 말씀하죠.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 더불어 너와 함께 마시리라. 하나님의 사랑의 절대적인 그 빛은 항상 비쳐 있죠. 먹구름이 하나님의 빛을 막는 것이죠. 나의 삶의 먹구름과 같이 모든 것이 혼돈스럽고 실망스럽고 절망스럽고 뭔가가 보이지 않으니까, 폭풍 가운데 있으니까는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가, 살아계실 때 왜 나를 하여금 이 폭풍 가운데 지나가게 하시는가, 왜 거센 파도가 나를 덮치려고 하는가, 여러 것들을 의심한다니까요. 왜 그럴까요? 어둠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마음의 돌짝에 나를 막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신앙, 정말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신앙으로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에 다시 신앙이 살아날 수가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돌짝같이 굳은 그 실족하는 시험하는 마음에 그 돌을 옮겨야 됩니다. 그럴 때에 그 주님의 빛이 들어가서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할 때 걸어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우리 주님은 이 시간에도 우리 교회를 향한, 여러분의 개인의 마음을 향한 바로 두들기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날마다 우리의 삶이 부족하지만 완전하지 않지만 천국과 같은 기쁨의 삶을 놓치지 말아야 되기 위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의 돌짝문을 여셔야 돼요. 저는 우리 뉴욕 장로교회 새벽기도 오시는 분들은 그래도 그 믿음과 신앙에 있어서 잘 버텨나가겠지만 이 자리에 없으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많이 실족해요. 네. 시험에 빠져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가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면은 하나님 아버지, 사, 사랑하는 자도 병 걸리거든요. 육신의 병뿐만 아니라 영혼의 병 다 걸리거든요. 그러나 그 자리에 오래 있지 않도록 은혜를 주셔서 이 돌짝을 움직이고 주님의 빛이 들어가 모두가 살아나는, 오늘 우리 일이선교회 찬양이 너무 좋더라고요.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나라. 그 말씀이 이 메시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 회복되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을 향한, 자녀들을 향한, 가족을 향한, 공동체를 향한, 여러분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로 의심치 않고 돌짝이 옮겨질 때에 빛이 들어가 우리 모두를 살리시고 회복케 하시는 이 부활의 참 신앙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는 어둠 가운데 잠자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을 옮기는 것은 바로 내 자신입니다. 은혜를 주셔서 돌짝같이 굳은 마음을 옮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주님의 부활의 생명의 빛이 그 가운데 들어와서 잠자는 나의 심령, 마음에 병들어 죽을 것만 같은 나의 점점 죽어가는 신앙을 다시 한번 살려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우리가 참으로 다시 한번 복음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참되신 주님의 빛 가운데, 진리 가운데 다시 한번 거할 수 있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우리 성도님들, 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뉴장의 성도님들, 저들의 삶과 모든 가정들, 일터들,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